회의가 있어서 급히 가셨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모시기로. 아쉽지만, 대신 다시 한번 나오십니다. 노회찬 원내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다른 이야기 전에 지난주에 노회찬 의원에게, 대표에게 그 채용 비리 의혹을 제기했던 김진태 의원이지 않습니까?
네. 예. 예.
네. 요거 이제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할까 말까 고민하겠다고 하셨는데.
예. 뭐 사실 그날 발언이 그 터무니없는 모함 발언이 법사위 회의 중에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국회의원의 발언은 이제 면책 특권에 해당돼서 그 발언이 아무리 이렇게 근거 없이 잘못된 거라 하더라도 그 자체로서 뭐 고소나 고발하기 힘들고 그걸 또 본인이 알고 이제 악용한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정청탁이라고 주장할 만한 증거가 있으니까 그 얘기한 거 아니냐.
아하. 네. 내놔라.
그렇다면은 그걸 가지고 나를 고발하라.
네. 고발하라.
예, 예.
거꾸로. 아하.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저를 고발하라고. 근데 끝내 고발하지 않고. 그래서 고발하지 않은 것은 그만큼 거짓말했다는 얘기 아니냐.
네.
고 했더니 감사원에다 감사를 청구하겠다.
감사를 청구하겠다.
<laughs> 예.
아, 그렇게. 아하. 그렇게 빠져나갔군요, 지금.
예, 빠져나가려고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결국 법적으로 처벌을 못한다 하더라도,
만일에 저를 고발하게 되면 저는 바로 무고죄로다가 상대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할 수 있는데,
근데 그래서 그런지 고발을 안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실 수 없다는 문제가 있군요.
예.
법적 검토를 해보셨더니, 아, 이거 아쉽네요.
그렇죠.
<laughs> 아, 아쉽네요. 네. 그 법적으로 이게, 대처를 하시고, 그래야 또 저희 코너에서 할 말이 많아지는 건데, 아쉽네요. 싸움을 붙여야 되는데.
뭐 요새 법이 바쁘죠.
<laughs> 법이 바쁘니까.
예. 전직 대통령들도 있고 해서, 예.
<laughs> 최근은 아니죠. 바로 어제, 네. 그저께 계속 연속으로 이제 제2 롯데월드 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것도 할 말이 좀 있으신 분이 아닙니까?
예, 이분들이 보면은 정말 그 과거의 정경유착하고 이렇게 다른 어떤 진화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예. 지나던 모습, 네.
그러니까 먼저 이 부분에 롯데그룹이 이제 제2 롯데월드를 갖다가 만드는 거는 숙원 사업이었지만 사실 불가능하다는 판정이 나가지고 성남공항 때문에 예, 공군도 반대하고 이래서 이제 사실상 포기 상태에 있던 걸 갖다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바로 먼저 제안을 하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게.
예. 원래, 예. 네. 공군도 반대하고, 정부도 반대하고. 그렇죠. 예. 해줄게. 예. 예. 얼른 해, 얼른 해.
한번 해봐라.
예.
그래서 사실 어찌 보면은 그 뭐 가죽 잠바 입고 뭐 돌아다니고 지하 벙커도 여러 번 들어갔던 사람이지만은 안보 웃기지 마.
경제가 우선이야. 그것도 국민 경제가 아니라 재벌 경제가 우선이야.
예.
재벌 경제를 위해서 안보를 갖다가 희생시킨 그런 대표적인 사례가 되는 거죠.
거기까지는 명백하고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재벌이 망설이는 걸 거꾸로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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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겠는가. 여기서 나오는 이제 합리적 의혹은 그렇게 해주고 뭐 받았던 거 아니야? 이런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죠.
아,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이제 진화된 모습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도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을 만나기 전에 민정수석실 등에 얘기해가지고 지금 삼성이 뭘 원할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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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삼성에게 필요한 게 뭘까?
네.
그래서 혹시 이런 거 필요하지 않아? 라고 제안할 걸 미리 이걸 이제 예습이라고 합니다.
네.
선행학습.
선행학습.
예. 정경유착에 대해서 선행학습을 해가지고 미리 이제 품목을 갖다가 이렇게 여러 개를 골라서 그 중에 뭐를 얘기할까?
예. 예.
당연히 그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걸 해주는 대신에 K스포츠 미르재단에 돈 얼마 내, 최순실한테 정유라 말 사줘.
예. 그러니까요. 예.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딱 서로 묵시적으로 다 가능하도록 얘기가 되는 거죠, 그때.
그래서
예.
이게 대통령에 의해서 대통령이 직접 수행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전에는 보면 알아서 기는, 아, 대통령 선거가 있다.
예.
돈이 필요하겠지. 그럼 돈 좀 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이런 청탁이 있는데 하고 아랫선에다가 찔러가지고 보통 이루어지는데, 대통령이 직접 나서가지고, 학습은 내가 직접 한다.
예. 예.
이래. 미리 예습 다 해가지고 만나서 얘기를 하고 돈을 건 수금까지도 직접 하는. 예.
그래서 정작 기업은, 아, 반대 여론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국민들이 보고 뭐라고 하겠어, 이런 걱정을 계속 했나 봐요, 보면. 마지막 기회다. 빨리 해라, 이런 거 보면.
그래서 이걸 질질 끌지 말고 바로 롯데가 결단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범행을 종용하는 이제 그런 거죠. 공모를 넘어서 가지고.
굉장히 특이한, 예. 아, 이 새로운 기법이다, 완전히.
네.
예. 여기서부터 이제 다음은 검찰이 해야 되겠죠. 그렇게까지 해주고 도대체 뭘 받으려고 그랬냐. 이 대목이, 있었다고 저는 추정합니다. 강력하게.
당연히 그렇죠.
예.
예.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아주 이때까지 유형하고는 다른, 그것도 문건으로 아주 또박또박 나온 것이고, 그거 외에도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사위, 예. 사위가 연루된, 지금은 사위 연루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인사청탁이라든가 이게 재벌하고는 상관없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만, 사위가 또 하필 삼성전자에 근무해가지고, 예.
돈의 액수나 이런 걸로 볼 때 그 돈을 받아서 어떻게 썼느냐, 아니면 누구에게 전달했느냐, 그리고 그 한 번이 아닐 거라고 이제 1년에 이제 돈을 받았던, 여러 차례 받았던 걸 지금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그래서 공소시효에 관해서도 검찰에서는 별로 걱정을 안 하고 지금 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 전모가 좀 더 드러나야 됩니다.
네.
이 부분은.
삼성과의 그 통로에 대한 추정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뭐 삼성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 통로를 다 쓰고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사위 부분은 확실하게 지금 이제 돈이 오간 게 드러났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삼성하고 무관하게 드러났고요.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사회를 통로로 썼다면, 예, 삼성과도 그런 통로로 썼을 개연성, 이런 거 수사해볼 충분한, 예, 상황이긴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주로 드러난 것이 이제 삼성하고 현대인데 다스에 대한 특혜까지 포함해가지고 이거 롯데 이제 비행장까지도 추가가 된 거죠.
예. 예. 예.
그것도 청와대 문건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청와대 공식 업무였어요. 공식 업무.
영업이.
이 영업이. 그리고 쉬는 날도 없이.
<laughs> 쉬는 날도 없이.
예. 그래서 지난번 그 청와대 문건에서 드러난 걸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이 이외에도 이게 전방위적으로 모든 재벌들 다 손을 잡지 않았는가 이런 추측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요. 사실 재벌들이 현안이 없다는 건 있을 수 없거든요. 종류가 다를 뿐이지. 예. 그 중에서 이제 제2롯데월드가 하나 나왔을 뿐이고, 다른 재벌들과는 현안이 없었겠는가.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거의 모든 재벌들, 주요 재벌들이 망라됐지 않습니까? 네. 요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제2롯데월드 문건으로 시작됐다. 네. 그리고 포스코도 어제 MBC 보도에 따르면 포스코도 사실은 이상득 전 의원과 관련해서 포스코도 이름 많이 거론됐지 않습니까?
예.
예전에.
그 자기의 그 앞마당처럼 이렇게 주물르고 다녔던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거기를 거의 사금고처럼 쓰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예.
지금 한 건이 거기서 나왔고. 시작인 것 같아요, 시작. 예, 예. 이명박 전 대통령 가족과 관련해서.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은 뭐, 형님, 네. 그리고 본인, 아들, 사위 다 나오고 있어요. 예. 부인도 한번 거론이 됐었죠. 예. 특활비, 미국에서.
제가 볼 때는 그 부인도 조사 대상입니다. 부인도 소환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그 제2부속실 행정관을 통해 가지고 특활비, 국정원 특활비를 달러로 받아가지고 어디다 썼다, 어떤 쇼핑을 했다라는 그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그 사실관계를 갖다 확인하기 위해서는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예. 예. 한식 세계화. 요것도 굉장히 많이 거론됐었죠. 그때도. 예. 한식 세계화 쪽으로도 돈이 많이 갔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소환은 뭐 기정사실인데 소환하고 나서 이제 그 불구속 기소하느냐, 구속 기소하느냐를 가지고 검찰이 고민을 하지 않을까요?
고민을 하겠죠.
그렇죠. 예. 지금 전 대통령이 구속 상태인데 그 전 바로 직전 또 대통령까지 연속으로 구속하는 것에 대해서 검찰이 예전같이 정권이 이렇게 해 하고 찍어주지 않는다고 하니까 뭐가 맞는지 고민하지 않을까요?
근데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소환도 가장 늦게 될 거다.
예.
대통령을 두 번, 세 번 소환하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다 관계자들, 부인이나 형까지를 포함해서 부를 사람은 다 부르고 난 뒤에 소환해야지, 소환했다가 그다음에 다른 사람 불렀다가 말이 다르구나 해가지고 또 불러가지고 또 확인하는 식은 하진 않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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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좀 예상보다 늦게 소환할 수는 있는데, 저는 아니 지금 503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잖아요.
예.
그 대통령이라고 봐주려면 다 봐줘야지.
예.
왜 어떤 대통령 봐주고 어떤 대통령은 안 봐주냐 이거지.
아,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렇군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대통령을 어떻게 처우한다. 법 앞에 대통령도 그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된다는 거는 검찰 스스로가 확인한 사실이잖아요.
예.
그럼 같이 들어가야죠. 이거는 우리 전통이기도 해요. 전두환 들어갈 때 노태우 들어갔잖아요.
<laughs> 전통이기도 해요.
왜 그때는 되고 지금은 안 되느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이건 엄정하게 이제 그 법을 세워야 된다고 봅니다.
검찰의 정무적 판단 같은 거 하지 마라.
네.
예. 그냥 법대로 해라.
정무적 판단은 대통령 몫이에요.
예.
그래서 모든 게 끝난 뒤에 대통령으로서 사면할 거야 말거야, 사면 자체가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한이니까 그런 권한은, 그래, 그거는 나중에 있는 거고, 특히나 대통령은 그런 결정 내릴 때 민심을 보고 내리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건 나중으로 대통령 권한이니까, 예.
국민의 마음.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국민이 결정하는 문제고, 그것도 국민이 결정하기 위해서는 모든 법적 절차가 끝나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1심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아직 서초동에 포토라인도 안 선 사람이에요.
자, 그럼 구속, 기소가 마땅하다. 여러 가지 정치적 뭐 이야기가 많이 나오겠지만 선거도 얼마 안 있으면 있고 그래서.
그리고 이 MB를 구속하지 않으려면은 많은 사람을 풀어줘야 돼요.
그렇죠. 그 기준대로만.
예.
법적 기준을 정해서 그냥 검찰은 다른 정무적 판단 하지 마라.
네.
한마디로. 예. 그냥 법대로 해라 이거죠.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자, 과연 어떻게 판단을 내릴지. 그리고 또, 김영철, 예. 김영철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관련해서 자유한국당도 크게 문제 삼았고, 뭐 여러 가지 말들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어제.
예.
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상당히 이번 올림픽이 의미 있는, 올림픽이었다.
예.
올림픽 그 자체로서 재미를 많이 맛보게 만들었고, 또 감동스러운 그런 경기 장면들이 많았고요. 뿐만이 아니라 이 올림픽이 평화의 제전이 된, 예, 평화의 제전이 된 그런 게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평양이 그동안에 핵 실험 미사일 쏘는 것만 했는데, 이제 대화와 그 평화를 위한 어떤 대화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거였고요.
예.
저는 이 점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북미 대화 실패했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미국에서 북한이 미국 CIA를 통해 가지고 대화를 제안했다는 것.
예. 예.
그래서 미국도 그 대화에 응하기로 결정했다는 것.
예.
트럼프 대통령까지 있는 자리에서.
예.
그런데 그 대화 2시간 전에 그것도 대화를 제안했던 북한에 의해서
예.
무산됐다는 점.
예. 그게 새로 밝혀졌죠. 펜스 대통령.
예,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갖다가 미국이 발표했다는 것.
그러니까요.
이 모든 사실을 내막을 미국이 공개했다는 점.
예.
왜 미국이 공개했는가? 이 공개하기 직전까지 미국이 북한의 대화 제의에 매몰차게 펜스의 어떤 경직된 태도, 무례한 태도를 보여왔다는 게 국제적으로도 중평이었어요.
예. 그리고 비난을 많이 받았죠. 미국 뭐 하냐고.
예, 그래서 그 큰 대국이 대국답지 않게 무슨 꼴이냐라는 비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아니다.
예. 예. 예.
우리는 만나려고 했는데 저쪽에서 걷어찼다.
그러니까요.
그걸 이제 꼬질리는 식으로 자기 이 전모를 공개를 한 거예요.
굉장히 궁색하게 됐습니다.
예. 근데 이 전체 과정을 보면은 북한은 대화할 자세가 대화를 하려고 하고 있다.
예.
다만 그 미국이 그렇게 강경하게 나와서 대화장에서도 대화한다고 만나가지고 이제 압박이나 가하는 그런 식이라면 대화 안 한다라는 경고를 보낸 그런 상황이죠, 지금.
예. 북한 입장에서는 뭐, 펜스 부통령 때도 그랬지만, 북한이 외교에서 이겼네, 이런 얘기가 외신에 많이 나왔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대화를 하는데 대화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와 가지고 서로 밀고 당기는, 그러니까 대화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위한 밀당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예. 그게 이제 개막식 상황인데, 이제 폐막식 때는 또,
근데 폐막식 때 이제 더 강도 높은 뭐 그 제재를 취하겠다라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는데, 그것은 지금 미국은 뭔가면은 대화와 압박 양면 전술로 나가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 손에는 채찍, 한 손에는 당근.
예.
근데 이제 일부 언론에서는 이제 자유한국당은 뭔가면 웬 당근이냐, 양손에 다 채찍을 들어라.
예. <laughs> 양손에다 채찍을 들어라. <laughs>
근데 이제 그 미국의 기본적인 입장은 대화와 압박, 이건 앞으로 계속 이제 당분간 지속될 그런 상황이에요. 김영철, 왜 김영철이 내려왔느냐?
예.
뭐 천안함 얘기도 하지만 사실은 김영철의 현 직함이 통전부장이에요.
예, 예.
우리로 치면 통일부 장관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통일부 장관이 내려왔다는 건 뭐냐? 남과 대화하겠다. 또는 남을 통해서 미국과 대화하겠다.
예.
그 신호거든요.
예.
신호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제가 볼 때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죠.
그걸 몰라서라기보다는 이제 그게 잘 돼가지고 그 공을 현 정부가 가져가는 것을
자유한국당의 목표는 올림픽 망해라, 이제 이거였거든요.
이거였었고, <laughs> 처음에는.
그거였는데, 저는 이제 올림픽 끝났다.
예.
그것도 성공적으로 끝났다.
자유한국당의 그 바람에도 불구하고 망하기를 바라는 바람에도 불구하고 성공이 끝났기 때문에 올림픽에 대해서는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116석이잖아요.
예.
저는 정말 아까운 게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과도하게 그리고 과격하게 설치는 바람에 천안함 유족들이 뭔가 자신들의 어떤 그 비통함을 알리는 것도 가렸어요.
예. 그것도 그랬죠.
예.
예.
그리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이방카까지 온 마당에 아니 제가 그 116석을 갖고 있는 당의 원내대표라면은 이방카에게 면담 신청을 해가지고 정부가 못하는, 정부는 그래도 공식적으로 외빈을 초청한 사람들이니까 차마 말 못하는 그걸 대신 얘기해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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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였다는 거죠, 찬스.
예, 찬스였죠. 트럼프 대통령이, 그 GM이 한국에서 철수해서 디트로이트로 온다 그러는데 미국과 한국이 어떤 관계냐.
예.
군사적으로도 동맹이지만 경제적으로도 협력 관계여야 하지 않느냐.
예.
저렇게 GM처럼 먹고 튀는 식으로 군사공장을 문 닫았어야 되겠느냐.
예.
재고해달라.
예. 물론 뭐, 그걸 들어주든 안 들어주든 어떤 그런 정치적 제스처, 예, 강력하게.
아, 그렇죠. 그런 얘기를 사실 정부는 차마 못하거든요.
예.
직접적으로. 그때 116석을 가진 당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인기 올라가죠, 그러면.
예, 인기 올라가. 그러면 진짜 지금 지지율 한 30%까지 뛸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116석 아깝다.
<laughs> 120석 아깝다.
그 16석만 갖고 100석은 정의당에게 달라.
100석은 정의당에 달라.
예. 그럼 제가 한 30% 지지율 만들어주겠다.
아니, 100석 갖고 16석만 줘도 되지 않을까요?
예, 물론이죠. 사실 16석만 줘도 <laughs> 그러면 22석이 되니까.
그러면은, 뭡니까? 교섭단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아서.
지금이라도 아니 홍준표 대표 전에 가가지고 뭐 한핵 줍쇼라고 국어라고 다닐 게 아니라 이 미국과 우리 대한민국의 관계는 동맹 관계인데 경제는 지금 보면 완전히 적처럼 적대 국가처럼 우리가 뭐 핵을 쏘았나 미사일을 갖다 개발했나, 왜 우리한테 철강도 우리한테만 중국 일본도 안 하면서 우리한테 한국 대한민국에만 철강을 규제하고, 또 규제하는 이유가 미국의 안보를 해친다는 이유로다가 규제하고,
예. 완전 적이죠. 예. 그러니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우리가 무슨 미국의 안보를 해칩니까?
정말 철강에게 물어보자.
<laughs> 철강에게 물어보자. 아니, 교섭단체 얘기 나와서 갑자기 생각났는데, 그 민주평화당 내에서 이제 아무래도 16밖에 안 되니까, 16인가요?
네.
14석인가요? 여하간, 14석입니까? 하여튼 정의당, 예, 정의당과 합치면 딱 그 교섭단체가 되니까 공동으로 교섭단체를 한번 구성해보자는 아직 제안이 온 건 아니죠.
14석이죠. 예, 공식이든 비공식이든 제안은 없었고요.
공식적으로. 예. 근데 이제 논의가 그렇게,
또 그 내에서 논의 중인 걸로 저희들이 보도를 보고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도 아직 당론이 확정된 건 아닌 것 같고 그런 논의가 활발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있는 것 같고 그게 몇 번 보도됐는데 혹시 정의당 내에서 아직 뭐 공식 제안이 없으니까 이런 논의를 공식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죠.
예, 저희들은 그 얘기는 한번 했어요.
아, 얘기는, 예.
예, 그 뭐 제한이 없는데 제안을 받을까 말까 이렇게 논의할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제안이 오면은 만약에 올지 안 올지도 모르지만 보도를 통해서 보면은 그 내도 이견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비공식적으로 얘기는 한번 했네요. 예.
다만 만일에 온다면 우리는 정중하게 검토를 하겠다.
만약에 온다면 검토하겠다.
검토하자.
검토를 해보자, 한번.
예, 검토를 하자. 당연히 검토를 하는 게 예의죠.
예, 그렇죠.
이것도 중요한 사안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검토하자라고 저희들끼리는 합의를 했습니다.
예. 검토를 한번 해보자.
예.
원래 정의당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정의당에 오래 계신 분들, 진보정당으로서 이제, 대한민국의 유일한 진보정당이라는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소수정당이라도 이렇게 이제 섞이고 이런 걸 굉장히 이제 체질적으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지지자들 중에는 생각도 듭니다. 예. 근데 이제 저는 여기 굉장히 흥미로운 실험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물론 뭐 정강정책이나 혹은 뭐 정책에 따라 다 차이가 날 수도 있겠지만 어떨 때는 또 입장이 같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교섭단체가 됨으로 해서 가지는 또 이점도 분명히 있고요. 예. 뭐 제가 결정할 수는 없지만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뭐 저는 뭐 제 개인적인 견해이긴 합니다만은 저희 판단 기준, 이 문제에 대한 판단 기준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정의당에 더 이로운가가 아니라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촛불 민심이 실현되는 데 도움되는가.
예. 예. 가 아니라.
저는 그게 판단 기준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민주평화당 내일 박지원 대표 나오시니까 한번 여쭤봐야 되겠네요. 그쪽에 얼마나 진척이 됐는지.
네.
예. 굉장히 흥미로운 실험입니다, 이거. 예. 이런 상상도 못했는데 안철수 대표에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한편으로는 <laughs> 어떤 의미에서는
예, 저는 뭐 늘 이웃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만약에 이렇게 되면 근데 거꾸로 이 바른미래당과 자유한국당의 선거연대도 가능성 있어지지 않을까요? 이게 똑같은 결의 얘기는 아니지만 저쪽도 저렇게 연대하니까 우리도 선거연대 할 수 있다고 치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는 물론 바른미래당에서는 자유한국당과의 연대는 없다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뭐 계속 우리가 보도를 통해서 보면은 연대 안 한다, 연대 안 한다.
예.
계속 이제 그걸 강조하면서 계속 가까이 가고 있는 거죠. 예.
<laughs> 안 한다고 하면서.
<laughs> 예.
근데 원래 정치권에서 안 한다고 해놓고 되는 경우도 엄청 많으니까요.
아, 그 안 한다는 얘기는 지금은 안 한다는 뜻이죠. 예.
지금은 안 한다는 뜻이요. <laughs> 아니, 안철수 대표 자체가 바른미래당과의 통합은 절대 없다고 했던 분이니까요. 예. 그러다가 통합이 이미 돼버렸으니까.
자유한국당과의 선거 연대 가능성도 물론 전폭적인 연대는 아니어도 뭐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이 정도를 가지고는 충분히 얘기가 될 수 있다. 자유한국당은 그러면 경기도, 뭐 서울에서는 안철수 대표 뭐 이런 식의 구도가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는 있죠.
예, 충분히 그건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가능성이 높다 보십니까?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걸 연대가 아니라고 막 주장할 수는 있겠죠. 우리 연대한 게 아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게 이제 그런 뭐 정치인들 발언이라는 것이 사실상 연대를 하면서도 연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은.
예. 자유한국당의 서울시장으로서 적합한 후보가 없어서 내지는 뭐 유력 후보가 안 됐다. 그래서 사실상 안철수 대표하고 이제 보다 훨씬 급이 낮은 누군가가 나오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선거연대가 되는 그런 구상도 할 수 있겠네요.
그 이재용 그 부회장 재판에도 뇌물을 준 적 없다. 말을 줬을 뿐이다. 뭐 그런 거죠.
<laughs> 뇌물을 준 적이 없다. 말을 줬을 뿐이다. 네. 그렇죠. 그 해외 돈이 나간 것도, 예. 그게 아니다. 마침 그게 해외였을 뿐이다. 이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그렇게.
돈을 보냈는데 받은 사람이 해외에 있었을 뿐이다라는.
그러니까요. 아, 그 사람이 해외에 있었네. 자, 지난주에 드디어 이제 노회찬 대표께서 고소고발을 하는가 싶었더니, 예. 안 하는 것으로, 못 하는 것으로 해봐야, 예, 의미가 없는 것으로 결론이 났네요. 예.
아니요. 그러니까 그렇게 공식적으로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부정청탁했다고 얘기했으면 그 근거를 대고
예. 예.
당연히 또 그 근거에 의해 가지고 저를 고발을 해야 마땅한데, 예.
예. 고발을 기다리시고 있군요. 예. 나를 고발하라.
답이 없습니다.
그겁니까?
근데 고발 안 하려고 도망 다니고 있는 거예요.
<laughs> 고발하라고 도망다니고. 자, 그럼 다시 한번 노회찬 원내대표의 메시지를 전달해 드립니다. 예, 전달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의혹이 그 채용과 관련된 조금이라도 그 부정한 어떤 의혹이 있다면 저는 국회의원을 물러나겠다.
예.
그리고 권성동 위원장도 그 조금이라도 그 사실이 밝혀진다면은 사법 처리가 어떻게 되든 관계없이 그 의원직을 사퇴하라고, 사퇴할 것을 국민 앞에 약속하라고 얘기했는데 지금도 약속을 안 하고 있어요.
예. 약속도 안 하고 고발도 안 하고.
예. 그리고 김진태 의원은 왜 제가 그렇게 민감하게 나서는지 모르겠다.
민감하게 나서는지 모르겠다.
예.
<laughs> 아니, 지금 범죄 혐의가 있다고 그래놓고.
예, 그러니까 왜 그렇게 민감한 부분을 건드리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기들이.
자, 노회찬 원내대표는 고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메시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의당 노회찬.